안녕하세요. 상상 그 이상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집, LH 공공전세주택을 요목조목 소개해드릴 아나운서 이일입니다. 네, 저는 지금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만안로 백십일 번지에 위치한 휴누림 앞에 나와 있는데요. 각 타입별 내부 구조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왜 상상 그 이상이라고 표현을 했는지 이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집의 넓은 크기입니다. 내가 살아야 할 집이기 때문에 물론 디자인도 좋지만 넓으면 넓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휴누림은 전용 면적 육십에서 칠십오 제곱미터 위주의 공급 면적, 전세대 쓰리룸으로 삼, 사인 가구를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공공임대주택이 대부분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위주의 면적이었던 것을 고려하면 매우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고 디자인을 포기한 거냐? 그건 또 아닙니다. 럭셔리한 대리석 바닥재, 고급 화장실 인테리어, 빌트인 옵션, 디자인 조명, 씨씨티비, 무인 택배함, 휴대폰 무선 충전기까지 많은 부분에서 고품질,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설계되었습니다. 다른 전세주택들과 비교해 봤을 때 가성비 넘치는 전세주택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연결된 주차장에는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도록 하여 입주민 편의를 극대화했고요. 옥상에는 산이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LH 공공전세주택은 입주민의 주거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질 좋은 주택을 공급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참 좋겠네요. 이곳 휴누림은 A, B, C, D, E 총 다섯 가지 타입으로 십삼 개 층 그리고 육십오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자, 얼른 저와 함께 들어가서 휴누림의 내부 구성을 타입별로 살펴보도록 하시죠. 휴누림은 오피스텔과 연립주택이 혼합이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연립주택은 이 층에서 십 층까지, 그리고 오피스텔은 십일 층에서 십사 층까지 이루어져 있는데요. 동일한 면적이지만 연립주택은 발코니 확장 부분이 전용 면적이 빠져 있기 때문에 수치상 전용 면적이 차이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참 좋겠네요. 자, 내부는 오피스텔을 기준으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타입입니다. A타입은 전용 면적 칠십사 점 사육 제곱미터로 일 호 라인, 총 십삼 세대입니다. 여긴 현관인데요. 들어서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바닥 보시면은 럭셔리한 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이렇게 대리석이 현관뿐만 아니라 방 세 곳을 제외한 모든 공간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대리석의 장점이 참 많죠. 물론 인테리어적인 것도 있지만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열 전도율이 빠르기 때문에 금세 따뜻해집니다. 자, 그리고 이쪽 벽면을 보시게 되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제 오른쪽에는 신발장이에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해 놓았네요. 그리고 이 중간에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외출하기 전에 이렇게 옷차림새 체크하기 정말 좋겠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게 되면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된 중문이 있습니다. 이 중문은 방음, 단열에도 좋지만은요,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이 있죠. 그리고 이 집안 내부 구조가요, 들어오자마자 집안 내부가 보이지 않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요 현관 앞에 있는 요 공간, 나만의 공간으로 꾸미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현관을 지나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양 옆으로 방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방부터 보시게 되면요, 발코니가 있고요. 그리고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 방에는요, 큰 창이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보면 요즘 신혼부부들이 선호하는 서브웨이 타일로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은은한 조명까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고급스러운 수전, 그리고 제 뒤로는 샤워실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도를 지나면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보실게요. 벽면 보시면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 간접등이 있고요. 그리고 스타일링한 디자인 엘이디 조명이 있고요. 그리고 제 뒤로 보면 큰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있어요. 그리고 이 거실을 기점으로 작은 방과 안방, 아이들과 부부 공간으로 독립된 공간을 가질 수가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아요. 주방입니다. 자, 주방 보시면은 블랙 화이트 톤의 아주 깔끔한 느낌이 드는 주방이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을 겸비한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게요. 아일랜드 식탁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는 뚜껑을 열면 이렇게 콘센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삼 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마트에서 장 보시면 와, 이거 다 어디에다 정리를 해야 되지? 라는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그럼 걱정하지 마시라고 수납 공간을 아주 넉넉하게 확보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 위로 레일 조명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와 보시면 식기 건조대 이렇게 미리 설치해 두는 휴누림만의 센스. <laughs> 그리고 싱크대 위로 이렇게 작은 창까지 있어서 거실 창과 맞통풍이라 쾌적한 실내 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옆쪽으로 냉장고장이 있어요. 요즘 출시되는 대형 냉장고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넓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안방입니다. 널찍한 공간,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이 큰 창으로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겠네요. 쓰리 베이 구조로 충분한 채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요, 안방 화장실이에요. 보시면은 거실 화장실과 비슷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뒤로 이렇게 작은 창이 있죠. 환기, 곰팡이 걱정 없겠네요. 다음은 비씨디 타입입니다. 구조는 똑같고 좌우만 반전인 형태로 B타입 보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비씨디 타입은 각 전용 면적 육십구 점 일육, 육십구 점 영육, 육십구 점 일일 제곱미터로 이, 삼, 사 호 라인 총 삼십구 세대입니다. 현관입니다. 아래에 은은한 조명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 있고 전신 거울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된 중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서자마자 이 집안 내부 구조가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는 개방감을 보이고 있어요. 먼저 화장실부터 살펴볼게요. 욕조를 과감하게 뺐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서브 타일로 되어 있어서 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또 그 아래로 이렇게 간접 조명이 비치고 있네요. 현관을 들어서면 가장 먼저 보이는 방에는 세탁기를 둘 수 있는 발코니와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방을 나서면 이쪽에는 주방입니다. 자, 주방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을 겸비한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어요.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레일 조명 들어가 있고요. 많은 수납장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을 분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요리하기에도 식사하기에도 좋은 환경이죠. 그리고 냉장고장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대형 냉장고 사이즈에 맞춰서 넓게 마련을 해놨네요. 거실입니다. 벽면으로는 대리석, 제 뒤로는 큰 창 등 A타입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실을 지나면 양 옆으로 방이 있는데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방에 자세히 보시면 큰 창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제 뒤로 큰 창이 있네요. 이렇게 비씨디 타입은요, 쓰리 베이 구조로 충분한 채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안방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십 평대에서 느끼기 어려운 대형 평수의 공간감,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고급 인테리어, 럭셔리한 디자인, 경제적인 공간 설계까지. 제가 왜 상상 그 이상의 주택이라고 했는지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만안로 백십일 번지 휴누림에서 가족분들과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